예, 반갑습니다. 빵시기TV 빵식입니다. 한동훈 덕분에 이재명을 찍어야 되느냐, 내각제를 찍어야 되느냐, 이런 미친 상황. 한동훈하고 홍준표, 뭐 한동훈하고 김문수 후보도 마찬가지지만 홍준표 이 후보는요, 대통령이 될 마음이 없는 거예요. 장난이나 치는 것도 아니고, 요 앞전에 대통령 후보 토론회 때도 얼마나 많은 면죄부를 줬습니까? 근데 또 그 짓을 하고 있습니다. 한동훈 후보에게 내가 준비한 게 많지만, 곤란한 그런 질문들이 많지만 편안하게 답변할 수 있게끔 질문하겠다. 그래서 개헌 얘기하고 앉아있고, 아니 여러분, 대통령이 되겠다고 하는 사람이 상대 후보 네거티브를 총동원해서 해도 될까 말까인데 무기를 들고 있으면서도 이거를 사용하질 않아. 뭐 어쩌자라는 거죠? 뭘 어떻게 지지를 하라는 얘기야. 한동훈 홍준표 3시간 맞수 토론, 뭐 배신자 아부 뭐 이렇게 나와 있는데 뭐 다 말장난이에요. 예. 뭐 여러분 뭐 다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이게 어디 토론입니까? 잡담하는 것도 아니고, 한동훈은 이런 식으로 하면은 면죄부를 주게 되는 것이고 지지율을 올려주는 것밖에 안 돼요. 모르고 그랬을까요? 홍준표 대구시장이? 홍준표 대구시장이 한동훈이의 범죄를 몰라서 저러고 있는 걸까요? 아니죠. 알지요. 지나가던 똥개도 아는 건데 한마디 그런 얘기는 안 합니다. 안 하고 아주 면죄부 플러스 한동훈이의 지지율을 힘껏 올려주는 옆에서 보좌관 노릇을 하고 있어요. 뭐 이딴 얘기 해봐야 먹힙니까? 내가 당대표를 했으면 계엄과 탄핵이 일어나지도 않았을 것이다. 그러니까 한동훈이가 홍 후보처럼 대통령 옆에서 아부했던 사람들이 책임이 있다, 이렇게 받아치고, 한 후보가 계엄을 막았다고 하는데 계엄 막은 건 야당이고 숟가락만 얹었다 너는. 그러니까 한동훈이 계엄이 이르게 된 과정에 대해 여당 대표로서 대단히 죄송하다. 저와 18명, 이거 총선에 지 그 졸개들 꼽아놓은 놈 있지 않습니까? 초선들. 이게 막은 것 뿐이다. 그렇기 때문에 국민의힘은 12.3 계엄을 옹호한 정당이 아니라 계엄을 막은 정당이다. 그리고 홍준표가 여기 뭐 이재명 대표와 국회에서 웃고 떠들었다는 점은 사실이 아니다. 쭉 얘기하고, 이재명은 무서워서 숨어 있다가 1시간 뒤에 들어왔고 저와 악수하는 장면을 만들려고 했다. 아, 이게 무슨 본질입니까? 다 아는 놈 거. 이걸로 어떻게 뒤집어 엎습니까? 예? 뭐 아바타다, 배신자다. 그러니까 한동훈이가 시중에는 홍 후보님을 코박홍, 코를 박은 홍준표, 윤석열 대통령에게 고개를 숙여 인사하는 홍 후보의 모습을 비꼬는 말. 그러니까 얘하고 말장난하면요 안 된다고.
계속 말장난만 해. 그리고 뭐 전술핵에 대해서 쫙 얘기하다가 전술핵 재배치는 어디다 할 거냐 그러니까 말을 못해. 자기가 쓴 책도 본인이 썼는지도 모르겠어. 말을 못하고 차서 읽어보래. 그러니까 그걸 갖고 계속 집요하게 좌파들처럼, 좌파니까 한동훈이는 계속 어디 어디 어디요 막 계속 이러잖아. 그러니까 궁지에 또 몰려 홍준표가. 그러면 이 홍준표를 지지하는 분들 말고는 이번 토론을 보고 어떻게 생각하겠어요? 한동훈 이겼다 그러지. 저건 지가 쓴 책도 모르냐? 뭐 읽어보라 그러고 그냥 회피해버리고 그냥 말장난이나 하고. 그러니까 이 홍준표 대구시장은 이 사람도 걸려있는 게 많고, 최근에 그 명태균 녹취록이 터지면서 갑작스럽게 입장이 바뀌어가지고 행태가 바뀌어가지고 한동훈이 뭐 실제로 만나서 얘기해보니까 뭐 멋있다느니 뭐 이딴 얘기라고 앉아있고, 둘이서 그냥 뭐 얼싸주타 김일병이야. 어? 그러니까 이런 토론회를 보고 누가 홍준표를 지지하겠냐고. 그러니까 걸려있는 게 많은 사람들은 후보에 나오면 안 돼. 그러면 홍준표가 걸려있는 것들이 더 국민들에게 안 좋게 어필이 갈까요? 아니면 한동훈이라는 놈, 이놈이 저지른 범죄에 대해서 정말 닭발의 피만큼만 국민에게 얘기해도 그 효과가 홍준표한테 얼마나 더 이롭습니까? 알면서도 안 해요, 안 해. 그러면 홍준표만 그러냐? 김문수. 그래도 우리가 김문수는 좀 지지한다는 것보다 좀 기대를 해봐야 될 게, 아무래도 홍준표보다 걸려있는 게 별로 없어요. 오늘 여기서 얘기하는 거는 전광훈 목사가 예전에 뭐 박근혜 대통령 탄핵 모의할 때 코로나 때 뭐 문재인 비판하고 그때 그 코로나 방역법 위반인가 해서 뭐 250만 원 맞은 거 그거 갖다 지금 그러는 거고 없어요. 뭐 대법원 판결 난 게. 그러면 김문수는 제가 얘기했던 국민의힘당에 들어가면 안 된다고 하는데 어쨌든 들어갔잖아. 그래서 이 경선을 통해서 후보가 되지 않으면 후보가 이제 무소속이라 나올 수 없잖아. 이미 사퇴한 윤상현이랑 손을 잡고 박근혜 대통령 달려가. 그러면 일정 부분 박근혜 대통령을 돕는다. 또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유지하고 싶어서 우리가 내각제는 반드시 막아야 되는 게 아니냐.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을 조작한 이 조작범이 이 국민의힘당의 대선 후보로 나와서 되겠느냐. 더 나가서 대통령이 되면 되겠느냐. 그럴 확률은 없지만. 이러고 또 윤석열 대통령 탄핵도 박근혜 대통령 탄핵 때하고 똑같지 않느냐. 거기에도 한동훈이라는 놈이 끼어있지 않느냐. 그럼 이게 이 나라 꼬라지냐. 이거 내가 앞장서서 투쟁하겠다. 이러고 박근혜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 이 탄핵은 잘못됐다라고 울부짖고 있는 우파 진영에 공고히 지금 다져져 있는 그분들을 등에 업고 내각제 개헌을 반대하는 그런 캐치프레이즈를 걸고 싸워야 되는데, 이 보세요. 한동훈한테 또 조롱거리 당해요. 김문수 존경하지만 이재명보다 확정된 전과가 더 많다. 이 새끼는 사람이 아니죠. 예. 이건 문재인보다 더한 놈이에요.
한동훈이 김문수에게 전과 숫자로 말하면 이재명 후보의 확정 전과 숫자보다 김 후보가 더 많다. 후보님을 존경하지만 우리가 이재명 후보를 전과 4범 후보라고 한다면 김문수 후보는 대통령 후보가 되신다면 공격할 수 없게 되는 것이 아니냐. 한마디로 김문수 장관의 범죄가 있기 때문에 전과 4범이라고 이재명이를 공격할 수가 없대라는 거야. 너는 새끼야. 너는 야, 김문수 장관은 지금 대법원 250만 원 법원에서 확정 판결 난 거는 문재인을 까면서 박근혜 대통령 이 탄핵을 잘못했다, 탄핵 무효를 외치면서 전광훈 목사하고 이렇게 거리에서 투쟁을 하다가 코로나 방역법에 엮여가지고 그 250만 원 벌금 받은 거예요. 너는 새끼야, 보수 진영의 두 정권을 조작으로 다 탄핵을 시킨 이 시대의 사기꾼 범죄자 놈 아니냐. 어떻게 이놈 아가리에서 이런 얘기가 나오죠, 여러분? 내가 너한테 얘기했잖아. 김문수 장관은 내가 봤을 때 국민의힘당에서 가장 우파의 민의를 받들어 모실 수 있는, 그나마 희망을 걸 수 있는 후보야. 자, 그러면 너는 김문수 장관이 지금 250만 원 받은 거 갖다가 전과사범 이재명하고 싸울 수 없다? 공격할 수 없다? 너는 뭘 공격할 수 있지? 이재명은 너에 대한 목덜미를 새끼야 딱 들고 있어. 네가 나가면 내가 맨날 비유를 어떻게 하냐? 전쟁터에 나가는데 이재명이는 핵무기를 들고 있어요. 이 새끼 조작범, 태블릿 PC 조작이라든지 모해 위증교사 다 들고 있어요. 정규재하고 토론할 때 못 봤습니까? 변희재 얘기하면서 언제든지 터뜨릴 수 있을 지금 그런 발언을 하고 있단 말이야. 얘는 이번에 대선에 성공을 못하면 무기징역이야. 너는 무슨 깡으로 이지랄하는지 모르겠는데 한동훈이라는 놈은요, 그럴 리는 없겠지만 이재명이라는 놈하고 붙잖아요. 이재명은 핵무기 들고 나온 거고 이놈은 빤스바람에 이쑤시개 하나 들고 저 좀 도와주세요, 저 새끼 좀 죽일게요, 이지랄하는 꼴이라고. 네가 이재명 공격할 게 뭐 있어? 깐죽깐죽 대는 거밖에 더 있어 새끼야? 뭐 있어 네가? 네 인마 법무부 장관 있을 때 너한테 권력을 틀어줬는데도 아가리로만 중범죄자, 조국은 깜도 안 되는 범죄자 이지랄하고 법무장관이라는 놈이 이렇게 범죄자를 풀어헤쳐놓고 문재인의 문자도 거론 못하면서 문재인 풀어나왔고 지금 또 기어나왔고 내각제 한다 그러고 자기 그 뇌물 수수 그거 수사하는 검사들을 싹 다 고소하겠다 이지랄하고 앉아있고 자기 딸에게 사위에게 안 좋은 방송 한다고 특종 내놨다고 그 언론사들 다 때려잡겠다고 저지르고 있는데 그거 누구 때문에 이러고 있냐고. 국민들이 이 새끼야 이재명을 뽑을까 내각제 세력들을 뽑을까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게 누구냐고. 너야 이 새끼야. 그러면 김문수 장관은 이렇게 아가리를 털면 봐봐, 어차피 국민의힘당에서는 안 돼. 이렇게 나가서는 후보가 정해져 있다고 이 새끼로. 그래서 내가 아가리 속에 들어가지 말라, 국민의힘당에 들어가지 말라고 얘기를 했던 건데 바로 기어 들어간 거 아닙니까? 이 새끼가 지금 이재명을 갖다가 전과 사범이라 할지라도 김문수 후보가 전과자라 그러는 거야. 그러니까 공격할 수가 없다, 이재명하고 상대할 수 없다 그러는데, 그러면 이런 얘기 들으면 김문수는 뭐라 그래야 돼요?
야, 너 태블릿 PC 조작 다 책도 나오고 다 왔는데 증거가 있다는데 얘기해봐. 이렇게 국민들 앞에서 심판을 받게끔 판로를 열어줘야지 국민들이 선택할 수 있게끔. 한마디 안 해. 뭐라는 줄 알아요? 제가 간 것은 직선제 개헌 쟁취를 하다가 교도소에 갔고 선거 과정에서 있었던 몇 가지 이재명 후보처럼 개발 비리나 검사 사칭 문제가 아니다. 이거지. 코로나 방역수치 250만 원 받은 거 이러고 있어요. 내가 진짜 미치고 팔딱 뛰는 거 아니겠습니까? 다른 거 필요 없어요. 한동훈이 구구절절이 말할 거 없이 김문수 캠프 뭐 하는 거야? 그 김영철, 장시호, 모해 위증교사 확정 판결 받은 거 판결문 공개해. 그리고 방어 게시판 국민들이 납득할 만큼의 그걸 너 설명해봐라. 무조건 아니다라고 얘기하지 말고. 그리고 태블릿 PC 조작 다 나와 있는데 포렌식 감정 결과를 했는데 네 조작한 게 다 나왔고, 너 왜 최서원 씨를 태블릿 PC로 지금 9년째 살게 해놓고 네 법무장관 할 때 법원이 돌려주려니까 항소하고 불복하고 최서원 게 아니라고 왜 그런 거짓말 쳤느냐. 그러면 최서원이를 왜 집어넣느냐. 얘기를 하면 되잖아. 김문수 장관은 누구보다 더 잘 알잖아. 말 안 해요. 이러고 뭘 이기겠다라는 거야? 내가 한동훈에 대해서 만약에 제가 지금 말씀드린 거에 한 가지라도 본질을 갖다가 건드려서 만약에 저격을 했다 그러면 나 24시간 김문수 지지 방송합니다. 근데 이 김문수 장관의 트레이드 마크가 뭐예요? 투쟁하는 거 아니야. 막 질러대는 거. 꽃꽃 김문수? 상대 진영에서 지랄하던 말던 딱 똑바로 서갖고 눈빛 하나 흐트러지지 않고 할 말 다 하잖아. 근데 왜 국민의힘당에 기어들어가갖고는 왜 입을 못 여냐는 얘기야. 아마 여기 있는 후보들 윤상현 빼고 나갔으니까 여기 지금 4명 후보 중에 한동훈이를 한 방에 죽일 수 있는 사람이 김문수예요. 그리고 뭐가 아쉬워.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한다는 사람이면 그간 했던 행보대로 해왔던 주특기를 살려가지고 대한민국의 대통령제는 반드시 지켜야 된다. 내각제 하는 이 세력들을 우리가 국민들이 김문수를 지지해 주셔서 내가 좀 미약하고 저들보다 지지율은 좀 떨어질지 모르겠지만 내가 이 나라를 살리기 위해서 한 목숨 바치겠다. 나이도 많잖아. 그러면서 내각제 반대하고 윤석열 박근혜 대통령 탄핵 조작 보면 이 새끼다. 그리고 근거자료 많잖아. 한두 개만 딱 기자회견 갖고 딱 그러면 이놈 그냥 바로 끝나. 그날 바로 긴급 체포야. <clears throat> 그러면 공수처가 안 움직일 것 같아요? 중앙지검이 안 움직일 것 같냐고. 질러놓으면 대선 후보잖아. 공식적으로 질러놓으면은 수사를 안 할 수가 없어요. 안 하면 이창수나 오동훈이나 현실적으로 공범으로 진이들도 들어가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지금까지는 한동훈하고 무슨 꽁냥꽁냥했는지 모르겠지만 질러놓으면은 어쩔 수 없이 수사를 하고 긴급 체포를 할 수밖에 없단 말이야. 그러면 한덕수가 뭐가 필요해? 이재명이 뭐가 필요하지? 그냥 날려버리면 되는데? 그러면 김문수 대통령 되는 거지. 나라 살릴 수 있는 거지. 역사의 이름 석자 남길 수 있는 거지. 다 늙어갖고 무슨 부귀영화를 누리기 위해 했다고 지금 이 어린 놈의 새끼가, 이 범죄자 새끼가 그렇게 조작을 했고 그걸 다 알고 있는 탄핵무효를 외쳤던 이분이 어차피 해도 안 되는 놈 거 하나만한 이놈이 범죄자 취급하면서 이재명한테 상대가 안 된다고 얘기하면 너는 어떤 놈이냐라고 딱 질러야지. 그걸 안 해요. 뭘 어떻게 하라는 거야 나보고. 참 안타깝습니다.